오랜만입니다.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이상호입니다. 2005년에 전립선 암 판정을 받은 환자인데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도 지금 한 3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약을 타 먹고 있는데, 약이 뭐냐면 카소덱스라는 그 약을 석 달에 한 번씩 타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제 피검사도 하는데 1년에 한두 번 피검사 병원에서 해보자 하면 하고, 그 외에는 딴 거 없습니다. 지금 건강하게 무리 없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PSA 수치가 보통 보면은 <clears throat> 0.01 이렇게 나오고, 지난달에 행기 8월 달에 검사를 했는데 0.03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수치가 조금 이런 이상이 있다, 자꾸 올라가고 있다 이러는데, 그 정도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수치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딴 PSA 말고 여러 가지 피검사 한다고 그러는데 무슨 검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일주일 전에 와가지고 피검사 한번 하고 일주일 후에 이제 진료를 받으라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보통 집에 쉬는 날은 산에 가는데, 지금도 제가 친구 하는 일에 가끔 알바로 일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하지 못하면 그 알바 일도 못 나가죠. 그래, 쉬는 날은 항상 산에 가서 좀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이래 있습니다. 지금 몸에 아무 그런 뚜렷한 이상은 전혀 없습니다. 그걸 처음에는 몇 번 이야기했지만 처음에는 그걸 믿지를 못했는데, 그걸 계속 지금 십몇 년 동안 복용하면서 느낀 게 굉장히 좀 내한테는 몸이 참 긍정적으로 참 잘 받는 거다. 이래 이게 차가버섯이 나를 살렸다. 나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 믿고 있고, 이 차가버섯을 복용하는 사람들은 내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시중에 엉터리 차가버섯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진짜 믿을 수 있는 차가버섯을 복용하고 운동하고 식이요법 좀 하면 암 환자라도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이런 것이 아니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시중에 보면은 옳은 차가버섯 아닌 엉터리 차가버섯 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다 차가버섯 소용없더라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나 그럴 때마다 좀 가슴이 좀 안 <laughs> 아파요, 사실은.
올바른 차가버섯을 복용을 못했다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올바른 차가버섯을 선택해가지고 꾸준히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부 다 바깥에 출입 못하고 이렇게 깝깝하시겠지만은 특히 하루분들께서는 더 깝깝하실 겁니다. 그렇지만은 저와 같이 행동을 같이 하시면 다 건강하리라 믿습니다.